안녕하세요, 푸쉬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저번 영상은 이제 그 도시 발견 전부 다 해서 이제 이번 영상부터는 뭐 발견물 발견하는 이제 퀘스트나 아니면 이제 지도를 통해서 발견물 발견하는 그런 영상을 찍을 거고요. 오늘은 이제 프랑스 북서부의 해안선이라는 퀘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거에 앞서서 퀘스트를 깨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요즘 보니까 마비노기 영상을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마비노기 말고 다른 게임 영상을 또 한번 다른 게임도 시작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이게 게임 때문에 이제 조회수가 안 오르는 건지, 혹은 내 그 유튜버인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는 건지, 그게 굉장히 지금 마음이 아파요. 그것 때문에 지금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이게 과연 다른 게임을 했을 때도 과연 조회수가 올라갈까라는 그런 걱정과 함께, 이게 마비노기라는 게임 때문에 이제 조회수가 오르지 않는 건지, 혹은 이제 아니면 그 제가 잘 이제 조의 있게 말을 못해서, 재미있게 혹은 조리 있게 잘 말을 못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조회수가 아예 안 나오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고민과 함께 지금 굉장히 마음이 속이 끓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제 결정을 내릴 거고요. 이제 조만간 나중에 얼마 안 지났을 때 큰 중대 결심도 할 것 같아요. 과연 제가 과연 유튜버로서 계속 지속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 이대로 그냥 유튜버인 것을 그만두고 좀 더 치료에 전념을 해가지고 다른 쪽으로 취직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좀 할 것 같아요. 예, 그 때문에 좀 고민을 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이제 지금 당면한 문제, 다른 게임을 해서 조회수를 좀 올려볼 것인가, 아니면 이제 그냥 이대로 지속을 하냐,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그거는 일단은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퀘스트를 시작을 해볼게요. 이번에 이제 클리어할 예정인 퀘스트는 이제 제목은 프랑스 북서부의 해안선이라는 이제 퀘스트인데요. 의뢰 내용을 보자면 이제 프랑스 북서부의 지형 조사에 대한 의뢰가 들어왔다. 그 주변은 좁은 해역이 이어져 있어서 정확한 해도가 필요하지. 조사해 주었으면 하는 것은 칼레와 낭트 사이야. 반도가 두 개 있으니까 그 부근을 조사해줘. 플리머스에 있는 주점에서 상황을 물어보면 좋을 걸세 라고 나와있죠. 지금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 나와있죠. 맨 끝부분에 플리머스에 있는 주점 주인에게 한번 여쭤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다 라고 나와있죠. 그럼 이제 플리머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고민이 좀 많아요. 항구 관리가 지금 말을 걸어오네요. 푸시시죠? 총독관 저택에서 호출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총독관 저택에서 이제 호출을 하고 있다는 거는 이제 두 가지 경우거든요. 이제 그 관직을 올려주거나 혹은 이제 그 항구가 아니군요. 항해도가 좀 늘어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지금 저희가 항해도가 지금 동지중해까지밖에 뚫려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항해 입항 불가 해역을 이제 풀어주게 되면 밑으로 더 내려가서 도시를 또 발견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제 관직을 올려주게 되면 지금 저희가 이 캐릭터에 관직이 있어요. 작위라고 하네요. 작위가 있어서 이제 항해자라는 지금 작위, 레벨 1짜리 항해자라는 작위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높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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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이제 뭐 남작, 자작, 백작, 공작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볼 때 저희는 이제 지금 아까 그 앞에 보초한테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여기 들어오려면 이 보초라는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야 되는데, 보통 이제 그 항해 불가 지역이 풀리는 경우에는 이 보초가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굳이 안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제 그 항해 지역이 풀린다 라는 얘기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돌아가면 되는데, 지금 보초한테 얘기했는데 아무런 얘기가 없죠. 그러면 이제 작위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작위가 올라갈 때는 이 의장한테 대화를 해야지 작위가 올라가거든요.
오, 잘 왔네. 그대의 공적을 취하여 향사의 작위를 허락하네. 더욱더 활약해 주길 기대하겠네. 향사라는 이제 작위에 올랐어요. 수고했네. 돌아가도 좋아. 이게 이제 그 약간 항해자보다 좀 더 높은 이제 작위인데요. 이게 이 향사라는 작위도 제가 알기로는 이게 평민보다 약간 높은 정도? 이게 항해자가 평민이라면 평민보다 한 단계 진짜 조금 이제 관직 초입에 올라간 그런 느낌이라 약간 촌장 느낌? 그래서 예전 중세시대 보면은 예전 중세시대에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촌장, 마을 촌장들한테 이제 그 향사라는 작위를 줬다고 해요. 그래서 평민보다 약간 더 높은 직인데 평민이랑 거의 비슷하죠. 그죠? 근데 귀족적인 작위가 아니라서 별 차이는 없거든요. 크게 별 차이 없어요. 좋아요. 좀 더 하면은 아마 그 입항 불가 지역인 이제 해도가 풀릴 것 같아요. 요 밑쪽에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제 여기 끝나면 여기 끝나면 여기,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 허가를 해주거든요. 입항 허가를. 좀 더 노력하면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아까 처음에 하던 얘기로 돌아가자면 요즘에 고민이 좀 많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마비노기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그렇게 나오지 않거든요. 어제도 보니까 조회수가 0이었나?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마비노기 영상을 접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그러면 이제 이 대항해 시대밖에 없는데 대항해 시대도 나중 가면 조회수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굉장히 굉장히 이 마음이 아픈 생각이 자꾸 들어요. 왜냐면은 지금 제가 그렇게 막 영상을 올리는데도 실적이 그렇게 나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조회수는 4가 나와요. 대항해시대 같은 경우에는 한 영상당 거의 4씩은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폭풍이 왔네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과연 나중에 갔을 때 발전 가능성이 있느냐, 이제 나중 가면 점점 조회수가 올라갈 확률이 있느냐, 혹은 이제 구독자 수가 점점 늘어서 과연 나중에 이제 지금 당장 아픈 문제가 없겠지만 만약에 나중에라고 생각을 했을 때 과연 이게 수익이 날까라는 생각을 하면은 그다지라 할 수가 있죠. 그닥이라는 표현이 좋겠네요. 제가 이런 고민을 왜 하냐면 이제 저는 이제 코앞을 보진 않아요. 이제 포기했어요. 코앞을 보는 건 포기를 했는데 코앞이 문제가 아니에요. 나중에라도 1년 후나 2년 후라도 과연 내가 유튜브 수익으로 과연 다른 데 취직을 안 하고 유튜브 수익으로 연명을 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제 자신에 대한 그 영상들을 딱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나중 가서도 그렇게 인기가 좋을까라는 생각을 못 하겠는 거죠. 글쎄, 나는 나중 가서 이거 봤을 때도 그때 재밌다고 느껴질까? 라는 거죠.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주위 사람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일단 한 가지를 일단 시작하는 건 좋은데 만약에 그 시작한 게 5개월이 됐든 6개월이 됐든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하다가 만약에 나중에 그렇게 큰 좋은 결과를 낳지 못할 것 같으면 빨리 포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라는 충고를 굉장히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거를 하는 걸 숨기고 뭐 배운다, 다른 걸 배운다라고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안심시키고 있거든요. <laughs> 이제 다른 분들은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얘가 몸이 아파서 과연 모든 걸 포기하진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어른들은 이제 계속 걱정을 하시는 거죠. 아니, 제가 몸이 아프다고 모든 걸 놔버리진 않을까. 취업 생각도 놔버리고, 뭐 몸을 나중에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싶다, 하루빨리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포기하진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걱정 하시지 말라고 일부러 뭐 자격증 공부 시험도 하고, 일부러 이제 부모님 오시거나 혹은 그럴 때는 책도 열심히 보는 척하고, 안 보지만 <laughs> 중요한 건 안 보지만 그런 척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주위 성인분들한테 약간 그런 걱정을 많이 하셔요. 이제 특히나 이제 그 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저랑 같이 병원에 같이 다니시다 보니까 이제 그 병원에 가면은 이제 아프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대화하시는 걸 듣는 거죠. 저도 모르게 듣는 거죠. 아버지도 그냥 앉아 있으면은 할 게 없으니까 휴대폰 하는데 그래도 들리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럼 들리는 말을 들어보면은 이제 거의 대부분이 비관적이에요. 저도 물론 뭐 그렇게 막 앞에 미래가 밝은 미래가 있다라고 그렇게 막 생각하진 않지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 병원 가면 저보다 더 많은 이제 저보다 더 많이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병원에. 그러면은 이제 아버지께서도 걱정을 슬슬 하시는 거죠. 아, 쟤도 나중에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생각부터가 저렇게 되면은 이제 생각부터가 비관적이면 병도 빨리 안 낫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병원에서 들어보니까 병을 빨리 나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마음 자체가 중요하다는 걸 계속 병원에서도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가끔 가다가 방에 들어오시기도 하시는데 말씀드리는 건 이것뿐이에요. 이제 저 건강해지고 나면 이제 또 회사도 다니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미래 얘기를 계속 하죠. 그래야지 이제 안심을 하시니까. 저 이제 잠깐 얘기를 지금 얘기는 잠깐 접어두고 요거 얘기를 할게요. 여기에 있는 건너편 연안 말이군. 글쎄, 꽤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고 있다는군. 반도에 끼어있는 탓인지 기후가 온화하지. 물고기도 잘 잡히고 살기 좋은 곳이라고 해. 나는 여기가 좋은데. 술이 입에 맞거든. 하기야 그렇겠죠. 주점 주인이 술에 입에 맞아가지고 주점 주인 하는 거지. <laughs> 그렇죠? 안 그런가요? 그럼 여기 이제 찾으러 가볼게요. 이제 어느 정도 위치 윤곽이 나왔죠? 칼레와 낭트 사이에 두 개의 반도에 끼어있는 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가서 바로 이제 인식, 바로까지는 아니고 저쪽에 깊숙이 들어가서 인식을 누르면 되거든요.
제가 지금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 비관적인 그런 거죠. 전 솔직히 그렇게 뭐 많이 비관적인 아니, 저랑 같은 수준의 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땅을 파고 들어갈 정도로 비관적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것도 준비하고 이제 유튜브도 하고 미래를 생각해서 하는 거죠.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미래를 생각해서 하는 거고, 자격증 같은 경우에도 미래를 생각해서 따놓는 거고요. 이제 병이 나아서 제대로 취직을 했을 때 과연 부모님께 짐이 안 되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지금 저희가 찾아야 될 게 어딨냐면, 잠깐만요. 이거 지도가 너무 작아서 여기쯤이거든요. 여기쯤에 이제 인식을 하면 돼요. 이 해안선 여기 나무 있는 근처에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인식 써주시면 되거든요. 지금부터 쓸까요? 어떻게 할까? 원래 좀 더 들어가서 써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인식이 떠요. 지금 안 뜰 텐데. 뜰라나? 그지? 아직 안 뜨지? 뭐야? 수상한 장소가 없다고? 여기 근처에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여기 근처에 해야 되는데? 그쵸. 생말로만이라는 이제 발견물을 얻었네요. 그죠? 발견물 코드를 얻었어요. 이거 좀 읽어드릴게요. 생말로만. 코탕탱 반도와 브르타뉴 반도 사이에 있는 만이다. 위도가 높은 것 치고는 온난하고 연안은 보양지로서 예로부터 알려져 있다. 보양지? 보양지가 뭐죠? 코탕탱 반도와 브르타뉴 반도 사이에 있는 만이라고 하네요. 코탕탱 반도는 어디죠? 브르타뉴 같은 경우는 여기가 브르타뉴 아닌가요? 그리고 코탕탱이 여긴가요? 여기? 제가 봤을 때는 코탕탱 반도가 여기쯤 있는 것 같고요. 여기. 그리고 그 부르만두인가요? 거기가 여기 같아요. 코탕팅은 약간 이름 그대로 약간 뾰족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기일 것 같네요. <laughs> 이제 네덜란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퀘스트라서 보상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난이도는 별 3개긴 한데 거의 하나 수준이죠. 참, 그리고 보니 오늘 점심 드셨어요? 저는 지금 점심 안 먹고 하는 중이에요. 오전에 좀 자느냐고? 자다가 지금 일어났어요. 저 하얀 깃발은 뭔지 기억이 안 나요. 저 뭐였지? 저분은 뭘 샀나 볼까? 아이. <laughs> 아까 얘기로 돌아와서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건강한 사람도 약간 기분도 다운되고, 그죠? 그럼 당연히 면역력도 조금씩은 떨어지겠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몸도 안 돼요. 인체 내에 있는 세포들도 알아가지고 약간 활동성이 떨어진다네요. 그래서 만약에 병균 같은 게 들어오잖아요, 인체 내에. 그러면은 이제 그 인체 내에 있는 항균 작용을 하는 그런 요소들이 이제 병균과 싸워가지고 병균을 잡아먹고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약간 생각을 부정적으로 하게 되면은 이 세포들도 움직임이 좀 작아져서 그런 거에 영향을 좀 받아가지고 병균을 잡는 데에도 시간이 걸리고 또 이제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의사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이제 몸 안에 있는 스트레스가 조금씩 아주 조금씩 이제 떨어진대요. 스트레스 지수가 떨어진대요. 왜냐하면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안에 있는 호르몬 중에서 무슨 이름 긴 거 있던데 하여튼 그게 스트레스 지수를 좀 낮춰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게 있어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약간 재밌는 영상을 보거나 혹은 뭐 그런 걸 하면은 이게 확 줄어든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많이 웃으래요. 많이 웃으면은 배꼽 빠지게 웃는 게 다른 뭐 저거 따로 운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가 난다네요. 약간 주체를 못할 정도로 재밌는 걸 보시거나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런 걸 보셔가지고 이제 배꼽 빠지게 웃잖아요. 그러면은 배 복근 운동 1시간 한 거랑 맞먹는 그런 운동 효과를 난대요. 그래서 배에 힘을 잔뜩 주게 되잖아요. 이제 배꼽 빠지고 웃으면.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거 운동하시는 것보다도 약간 재밌어가지고 배꼽 빠지게 하는 영상 그런 걸 보시기 추천드려요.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엄청 센 압력이 배에 있는 근육을 이제 땡긴대요. 그래가지고 그 웃으실 때 배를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배에 탄탄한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잡아 당기는 느낌? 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는 진짜 의사 선생님께 직접 들은 거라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실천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여기 왔네요. 말을 조리 있게 해야 되는데, 그죠? <laughs> 그래야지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알아들으시기 쉬우실 텐데. 자, 달성을 했습니다. 보상이 3가지 정도 되죠, 그죠? 이제 6,000 두카스를 받았고요. 6,000원을 받았고, 모험가 경험을 260 받았고, 모험가 명성을 130, 그리고 의뢰 알선서 3장을 입수했네요. 지금 이게 260을 얻었는데 이게 굉장히 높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보고를 하면은 거의 100이나 130 얻는 게 거의 다거든요. 그리고 모험가 명성도 지금 100이 넘게 얻었는데 이럴 가능성 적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 이벤트 할 때 이때 바삭 진짜 딱 하는 게 좋아요. 지금 이벤트 할 때가 보상이 좋은 거지, 이벤트 안 할 때는 이게 보니까 이거 보니까 이게 지금 100% 상승했다는데 이게 100%가 아닌 것 같네요. 이게 보니까 그 공략 사이트에서 보니까 원래는 보고시 경험치가 60 정도 얻네요. 그리고 보고시 명성은 80 정도 얻는데 지금 거의 2배, 3배 얻었죠, 그죠? 야, 명성은 2배 얻었고 뭔가 경험치는 거의 한, 그죠? 4배 정도 얻은 것 같아요. 헐, 대박. 지금 들어오셔서 빨리 이제 이걸 해보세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올리기 쉽거든요, 지금 이벤트 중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지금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고 나서 제가 하루에 만약에 대항해 시대를 하게 되면은 하루에 두세 개씩은 올릴 예정이에요. 그래야지 딱 1시간 정도 맞춰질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24분이죠. 두 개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